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 전문가로서 딱 봤을 때 뭐 발림성이나 향이나 이거 먼저 안 보고요. 첫 번째 제가 딱 만났을 때는 성분이 무엇으로 주체가 되었나. 어, 제품명이 하이세라예요. 이거는 히알루론산과 그 다음에 세라마이드가 같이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는 세럼이라고 보시면 돼요. 히알루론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히알루론산 자체는 수분, 물, 주변에 있는 물을 자기 기능의 백만 배 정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한다. 쉽게 얘기하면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 생리학적으로 봤을 때 이 히알루론산은 어디에 가장 많냐면 우리 진피층에 가장 많아요. 우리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그물처럼 이렇게 구조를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럼 그물 구조에 있는 그 공간을 채우는 것이 바로 이 히알루론산이에요. 그래서 히알루론산이라는 것은 우리 몸 안에서 자생으로 재생이 되는 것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십 대가 넘으면 이것이 재생되는 기능이 점점 떨어진다는 것. 그것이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를 추후적으로 외부에서 피부 속으로 넣어줘야 되는 그런 것이 바로 히알루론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에 탄력이 있다, 탄력이 없다, 이거를 판단할 때 히알루론산의 함량이 많다, 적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또 주요 성분 중에 하나가 여기 세라마이드이죠. 세라마이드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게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모르실 거예요. 히알루론산이라는 것은 수분을 바깥에서 넣어주는, 수분을 공급하는 기능을 하는 거고, 세라마이드는 반대로 보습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원래 피부의 수분은 피부 속 안에서 만들어서 위쪽으로 올려주는 것이 피부의 수분이에요. 그래서 건조해지지 않거든요. 세라마이드 층이 촘촘히 잘 세워져 있는 사람들은 밑에서 만들어진 이 수분을 갖다가 탈수되지 않게끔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부가 촉촉한 거고, 아우 나는 뭘 발라도 건조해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의 피부를 보면 피부와 세포와 세포 사이에 세라마이드 층이 다 훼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서 만든 수분을 아무리 만들어도 다 날아가 버리고 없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거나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 때 꼭 두 단어를 얘기를 해요. 바깥에서 넣어주는 수분 공급료, 히알루론산 같은 거고요. 그다음에 반대로 안에서 만든 수분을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끔 하는 세라마이드. 그런데 이 제품이 지금 딱 그 두 가지 기능, 수분을 채워주고 수분을 바깥에 떨어지지 않게, 나가지 않게끔 막아주는 세라마이드, 그 두 성분을 상당히 많은 양의 함량의 히알루론산과 그 다음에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는 세럼입니다. 피부가 붉어지거나 피부가, 어, 건조해서 피부 표면이 훼손되거나 했을 때 이 피부 막을 하나 씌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진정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제품 중에 히알루론산이 들어가면 진정 효과가 있다 그래서 calming, calming이 진정 효과거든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보습력은 뛰어나죠. 세라마이드 층을 갖다가 만들어서 넣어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지금 딱 추천하기에는 겨울철 히터바람 앞에 앉아있는 직장 여성분들한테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바깥에서 히알루론산으로 수분을 공급해주고 반대로 안에서 만든 내 수분이 탈수되지 않게끔 막아주는 세라마이드 층도 같이 형성시켜 주기 때문에 이 제품은 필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